코스나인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한번 코스나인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보고 오늘 굉장히 큰 상승 보여줬었는데요. 자, 그래서 갑자기 이제 관심을 더욱더 갖기 시작한 분이 많으실 거예요. 물론 어제도 상한가를 갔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오늘도 예측은 했었겠지만은 뉴스가 너무 좋았죠. 그 뉴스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분석해보고, 자, 과연 코스나인을 내가 한번 좀 매매를 해서 수익을 크게 내볼 수 있는 종목인가, 장기 투자를 할 만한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재료에 먼저 한번 보실게요. 자, 오늘 상한가 이후에 갭을 띄운 다음에 밑으로 내려갔다 다시 어마어마한 상승, 상한가까지 갔다가 지금 내려왔는데 그러한 이유 뉴스에 있거든요. 그래서 뉴스 분석을 좀 자세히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런 뉴스가 떴어요. 열한 시, 열한 시에 코스나인 연 오천 톤 규모의 리튬 확보, 중국 이 위의 청신 리튬과의 협력 추진. 이 뉴스는요, 사실 예전에 재탕 뉴스입니다. 이미 여기 올라갈 때 재탕 뉴스인데, 하지만 조금 더 다른, 달라진 게 있었죠. 자, 무엇이냐? 자, 오천 톤 규모의 리튬 확보에 성공했다. 그때는 협력만 있었는데 성공했다고 하고 이런 협력을 논의 중인데 이게 조금 더 많이 들어왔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국내 이차전지 배터리 소재 기업 이사와 공급을 한다. 야, 이 이사라는 거에 꽂혀가지고 사람들이 더 미친 듯이 달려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천 톤 규모의 탄산리튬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탄산리튬 가격이 지금 이백구십이, 이백구십이 점 오 위안이죠. 자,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많이 떨어져가지고 백육십, 백칠십 위안까지 갔었는데 지금 더블 됐습니다. 리튬 가격이 다시 오르고 있는 추세예요. 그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를 최대한 부풀려서 말을 해가지고 올라온 건데, 자, 추가적으로 청신리튬 계약 마무리한데 본격적인 실무 미팅 진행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야, 이거 진짜다. 거기다 실질적으로 수급도 많이 붙어줬죠. 자, 현재가만 보시면은 실질적으로 실제 주가 내에서 왔다 갔다 들어올 때 십일만 주, 대략 한 일억 팔천 정도 되거든요. 어, 요 정도 가격대가 계속해서 물량 잡아먹으면서 호가창에서 받쳐주고 있는 모습, 주가의 흐름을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 보였거든요. 충분히. 그래서 세력의 움직임들을 보여줬는데, 자, 그렇다면 이런 코스나인의 재료가 너무 좋고, 어, 상승률도 엄청 좋은데, 그리고 시가총액도 이제 천삼백억밖에 안 하는데 과연 사야 되냐라고 한다고 하면 저는 지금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분명히 타이밍을 줄 거거든요. 그 타이밍을 줄 때를 좀 기다려야 되고, 지금은 사실은 어느 정도 수익권에 있으신 분들이 매물 정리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제가 사실 제가 아는 지인분들께 다 요때 말씀드렸어요. 요때. 요때부터 지금 모아가가지고 지금 물 타서 지금 백십 퍼센트 수익 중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오늘 저 같은 경우 절반 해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절반이나. 자, 왜 그러느냐? 정말 나중에 추후에 본다면은 더 오를 가능성이 좀 꽤 농후해요. 어, 꽤 농후한데, 다만 항상 주식의 명언이 있죠. 줄 때 먹어라. 줄 때 먹어라. 줄 때 먹지 않으면 이 꼴 난다. 그리고 이 꼴을 준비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코스나인이다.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무엇보다 기본적으로 탄, 코스나인 같은 경우는 전환사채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공시도요. 보시면은 또 전환사채를 또 발행했어요. 또 발행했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돈을 끌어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지금 이게 이십삼 회차잖아요. 지금 이십일 회차, 이십 회차, 십구 회차 지금 물량들이 다 남아 있습니다.
더욱더 무서운 건 뭐냐면 이 물량들이 실제로 전환청구권의 행사가 이미 전환청구권의 행사가 됐다는 게 문제예요. 됐다는 게. 이 어마어마한 금액, 지금 천오백만 주가 육백오십 원에 지금 시장에 나와 있다는 거죠. 자, 보이시나요? 이미 전환 가능한 주식수가 없습니다. 오월 이십삼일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육백오십 원의 물량들이 오월 이십삼일 이때인데 이때부터 투매 물량 안 나왔잖아요. 그죠? 기껏해야 요때인데, 자, 요때 물량들이 과연 나왔겠습니까? 절대 안 나왔다는 거죠. 저 많은 천오백만 주나 된 주식들 어디에서 팔아야 될까요? 다 위쪽에서 팔아야죠. 육백 원짜리가 지금 천칠백 원, 천팔백 원면 팔아도 얼마입니까? 자, 세 배입니다. 세 배. 세 배인데 아까 금액이 얼마였다? 남은 금액이거든요. 남은 금액인데 기본적 금액만 하더라도 백억입니다. 백억. 이미 기본적 금액만 하더라도 얼마입니까? 백억입니다. 백억. 백십억. 자, 백십억에 거의 두 배에서 세 배. 지금 벌써 이백억에서 삼백억에 매각했고 거기에 따라서 지금 백억에서 이백억의 수익 차이, 시세 차익이 났어요. 어, 지금 이미 수익 중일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폭탄 물량들이 언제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올라갈 때마다 정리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하지만 지금 전환사채 계속 발행하고 있잖아요. 계속 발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분들한테, 저 투자자분들 너무나 고마운 투자자들, 회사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분들에게 손해를 끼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지금 천 원대, 지금 천 원대로 지금 다시 한번 또 발행했는데, 자, 요런 때 다시 한번 기준 오면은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죠. 자, 이렇게 무조건 따라가다가 이런 폭탄 맞으면 또 손절하게 되고 다시 또 올라간다고 따라 붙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된다는 거죠. 다시 또 손절하고 이거 두 번 맞으면요 계좌 깡통 납니다. 이러한, 이러하기 때문에 굉장히 움직임 핸들링 조심해야 되고, 자, 그러면 난 매매하지 마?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우리가 작전주를 할 때 위험하다는 거지, 위험하다는 거는 큰 수익과 또 연결돼 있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지인 같은 경우는 지금 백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지금 백 퍼센트 수익 중이기 때문에 절반을 정리했고, 기본적으로는 이런 움직임의 흐름들을 알고 있으면 우리가 또 큰 돈, 큰 돈을 벌 기회가 있다는 거죠. 기회. 우리가 잘 모르고 당하기 때문에 나쁜 놈들이라는 거지, 잘 알기만 한다면 우리에게도 세력도 어느 정도 개미들을 끌고 갈 생각도 하고 있어요. 자기들이 계획을 세우고 운용자금을 세울 때 일정한 부분 개미들한테 수익 주는 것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이냐? 그 개미 안에 포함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움직임, 흐름들 잘 지켜보셔야 되는데, 제가 장중에 라이브 텔레그램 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하고 있고, 운영하고 있고, 따라서 장중에 즉각적으로 대응 원하시는 분들, 제가 이거 무료방인데 비공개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초대 링크 받고 있습니다. 초대 링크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링크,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바로 초대 링크 드리니까 여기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라고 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로 다 링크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셨죠? 내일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일 지금 위로 올렸다가 밑으로 빼줬는데, 자, 지금 여러 가지 모양상 보면은 수급을 한번 모았다가 쏜 흔적이 있습니다. 자, 보면은 자, 거의 상한가 갈 것처럼 했다가 밑으로 이만큼 뺐다가 다시 올렸거든요. 그걸 다시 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급 모아서 다시 한번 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그 타이밍 굉장히 중요할 거잖아요. 자, 내일 아침에 아침 수급을 좀 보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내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당일 대응 전략도 문자로 간단하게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지금 혹시 물려 계시거나 내일 또 매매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코스나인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 일괄적으로 전부 대응 시나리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 그게 아니라 나는 좀 장기적으로 보고 싶어. 얘를 좀 제대로 눌릴 때가 어디 언제 없나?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사야 조금 더 얼마 목표가까지 볼 수 있나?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장기 대응 전략 같은 것도 적어 놓고 있거든요. 자, 어떻게 보시냐면, 자, 코스나인 대응 전략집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자, 대응 전략집 마련 첫 번째 뭐 적어놨냐? 매도가 적어놨습니다. 매도가, 목표가, 전환청구가액, 그리고 전환청구권, 전환청구권 시비들 관련해서 물량들을 분석해가지고 목표가 적어놨어요. 이런 구체적으로 유튜브에서 말씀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따로 적어놨으니까 반드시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매수가 적어놨어요. 매수가. 분명히 이 친구들이 밑으로 떨굴 거거든요. 반드시 떨굴 때 전환청구권 행사 이후에 그 물량 폭탄들 떨굴 때 어디서부터 물건 잡아나가야 우리가 신규 진입에 좋을지에 대해서 또 적어놨습니다. 자, 세 번째 재료 적어놨어요. 재료. 지금 이 친구들이 하고 있는 리튬 관련해서 뉴스가 너무 뻔합니다. 자, 큰 대기업과 어느 정도 실사를 진행하고 그리고 어떤 협력 엠오유 맺고 나서 그 다음에 추가적인 이슈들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셔야 되고, 자, 이런 거 다 무료입니다. 무료니까 이런 거 받아가지고 유료로 판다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거 절대 돈 주고 사지 마시고 제 채널 봐주시고 요거 무료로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만 돈 아셨죠? 자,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대응 전략 받고 싶으신 분들, 자, 코스나인 플러스 자료집이라고 해가지고 문자 보내주세요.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그러면 제가 바로 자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분명히 내일 움직임도 좀 괴란할 것 같아요. 위아래 쪽 등락폭이 심하니까 돌파할 땐 정말 짧게 손절선 잡고 좀 눌릴 때 접근하시면 순간적인 반등도 꽤 나오니까요. 좀 수익 보실 수 있는 그런, 그런 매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지금 고점인 만큼 물량 폭탄 항상 조심하시고요. 아셨죠? 이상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돈 많이 버는, 내일도 돈 많이 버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